어느 날 당나귀가 농부와 함께 일을 하다가 우물에 빠졌습니다. 이 우물에 빠진 당나귀를 구해내려고 이 당나귀의 주인이 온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아다가 당나귀를 구해보려고 했지만 헛수고했습니다. 결국 우물도 오래되고 당나귀도 늙은지라 그냥 아예 우물을 흙더미로 메워보기로 동네 사람들이 결정을 한 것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흙덩이를 우물에 던져넣자 당나귀는 슬피 울며 살려달라고 울부짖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놀라운 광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사람들이 우물에 덮으려고 던지는 흙덩어리를 당나귀는 발로 디디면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던 것이, 결국 동네 사람들이 던진 흙덩이를 다져가면서 그 깊은 우물에서 당나귀가 빠져나와서 살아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나귀를 통해서 인간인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무엇이겠습니까? 뭘 깨달아야 되겠습니까? 이 당나귀는 고난 중에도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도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살아날 수 있었듯이, 오늘 우리가 어려운 상황과 환경이 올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이 당나귀를 통해서 깨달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선을 행하다가 하나님을 일을 하다가 세상 일을 하다가 쉽게 낙심하고 좌절합니다. 생계 문제, 자녀 문제, 건강 문제, 영적인 문제, 기타 등등 이러한 문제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응답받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지속하기는 어렵습니다. 끝까지 인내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드물다는 겁니다. 자, 그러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왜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여기 있는지를 우리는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사람들이 선을 해나가다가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세상 일을 하다가 낙심하고 좌절하고 그리고 피곤하기 쉽습니다. 왜 이렇습니까? 먼저는 피곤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일반적으로 주기만 하는 선행을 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피곤해지기 쉽습니다. 심신이 피곤해지면 마음이 점점 약해지면서 자연적으로 쉽게 쉽게 따라오는 것이 낙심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 어떤 성도들은 교회에 나와서 열심히 충성 봉사합니다. 성가대도 하고 교회 학교 교사도 하고 구역일도 하고 교회 청소도 하고 전도하라면 전도대도 나가서 열심히 봉사를 합니다. 자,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을 때에, 그리고 누구 하나 칭찬하는 사람이 없을 때에 쉽게 쉽게 피곤함이 생겨납니다. 더욱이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들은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주목을 받고 더 비판을 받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자기 시간을 들여 자기 물질을 들여 교회를 한다고 했지만 한순간의 실수, 그래서 충성함에도 불구하고 칭찬하기는커녕 실수로 인하여 사람들에게 비방을 받고 또 정말 비판을 받을 때 힘이 쫙 빠지면서 자연적으로 심신이 피곤해지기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들 가운데 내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어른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충성한 일꾼들을 항상 칭찬하고 격려할지언정 그 한 번의 실수 때문에 비방하고 그들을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고 수군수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에요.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교회 안에 충성스러운 일꾼들은 거의 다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또한 선을 행하다가 쉽게 낙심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열매가 빨리 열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열심히 심고 정성을 들이고 사랑을 들이고 가꾸는데 열매가 열리지 않을 때에 여러분, 농부는 쉽게 낙심하고 맙니다. 내가 주의를 하는데, 내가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응답받기는커녕 응답이 지체됐을 때에 가족들과 전도 대상자들을 내 나름 최선을 다하여 섬기는데 그들은 아직까지도 예수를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하고 오히려 나와 갈등이 심해지는 경우 점점 나는 낙심하기 쉽다는 거예요.
소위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구역 일을 하면서 기관을 섬기면서 나름 최선을 다했지만 점점 내가 속한 소그룹은, 내가 속한 공동체는 숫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을 때에 낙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낙심한 일이 올 때, 이런 좌절한 일이 올 때 주님이 말씀하기를 낙심하지 말라라고 지금 권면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낙심을 극복하고 선한 씨앗을 심어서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거두기 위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우리 남은 생에 최선을 다하여 선한 씨앗을 부지런히 심겨서 아름다운 풍성한 열매를 거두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좋은 씨앗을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본문 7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자연의 법칙은 불변의 법칙입니다. 뚜렷합니다. 변함이 없다는 뜻이에요. 콩 심은데 콩 나고 팥 심은데 팥 나게 되어 있습니다. 팥을 심어놓고 콩을 거둔다는 것은 너무 무지하고 어리석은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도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지 심지 않는데 거두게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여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을 업신여긴다는 뜻은 표준 새 번역에 찾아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우롱한다라는 뜻으로 번역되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을 속여도 하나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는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므로 선을 심는 자는 선을 거두게 되고 악을 심는 자는 악을 거두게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성경에 보면 그런 많은 예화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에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정든 곳을 떠나 가나안 땅에 정착을 했지만 가나안 땅에 정착한 다음에 아들이 없은 거예요. 후손이 없어요. 분명히 창세기 12장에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실 때에 저 하늘의 별과 같이 그리고 저 해변의 모래알같이 너의 후손을 많게 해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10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결국 첩 하갈을 들여 이스마엘을 낳게 됩니다. 이스마엘의 후예가 지금의 누굽니까? 저기 중동 지방에 이스라엘과 싸우고 있는 팔레스타인. 오늘도 저 중동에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세워질 것을 거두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 야곱을 아시죠? 야곱은 형 에서의 장자의 축복권을 가로채기 위해서 팥죽을 써서 형을 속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연로한 탓에 눈이 어두운 것을 악이용해서 그 축복의 기도를 자기가 다 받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집안을 뛰쳐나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첩을 들였는데 첩으로부터 낳은 자식들이 나중에 그렇게 애지중지한 요셉을 죽이지 못해 이방으로 팔아넘겨버립니다. 무려 13년 동안 아버지 이삭을 속이고 지냅니다. 나중에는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업신여김을 받지 않습니다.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게 되는 것이에요. 육체를 위하여 심으면 육체의 것을 열매를 얻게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심든지 내가 심는 그 씨앗 그대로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아합의 왕후 이세벨 왕비를 아실 것입니다. 그 선한 포도원 주인 나봇을 그 자리에서 죽이고 그 포도원을 빼앗아 버립니다. 그런 이후에 몇 해가 지난 다음 이 이세벨 나중에 2층에서 누군가에 의해서 던짐을 받아 비참하게 마지막 종말을 맞이합니다. 그 피가 그곳에 흘러 넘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나라 역사 가운데도 조선 왕 중에 아주 어린 왕 임금 단종이 있었습니다. 이 어린 단종을 왕의 자리를 빼앗고 그 자리에 오른 수양대군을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단종을 죽이는 그날 수양대군의 아들이 죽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수양대군은 하나님의 천벌을 받았는지 온몸에 악창을 받아가지고 온몸에 종기가 나서 조선의 최고의 명의를 다 불러내어 치료를 했으나 전혀 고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을 심는 자는 악을 거두게 되고 선을 심는 자는 선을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법칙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이야 알아두든지 말든지 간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선을 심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언젠간 반드시 그 선의 씨앗을 30배, 60배, 100배로 부풀려서 풍성한 열매로 거두게 될 날이 꼭 오게 될 줄로 믿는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낙심을 극복하고 정말 선한 열매를 많이 거둘 수 있는 방법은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0절, 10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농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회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선용을 합니다. 농사를 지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볍씨나 이 고추나 호박, 이 오이, 이 기타 등등 파종 시기를 맞춰서 씨앗을 잘 뿌립니다. 그러면 추수기에 다가와가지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정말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평소에 이렇게 선한 열매를 거둘 필요가 있습니다. 씨앗을 뿌려야 선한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시때때로 좋은 기회를 주십니다. 충성의 기회, 헌신의 기회, 사랑의 기회, 이런 기회 등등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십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제는 씨앗을 계속해서 뿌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기회를 씨앗을 뿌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거두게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 후서 9장 6절 말씀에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이것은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둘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적게 심는 자가 많이 거두려고 하면 그것은 어리석은 것이고 탐욕이란 그런 뜻입니다. 어떤 성도는 기도의 씨앗, 헌신의 씨앗, 사랑의 씨앗은 적게 적게 뿌리면서 이제는 축복의 씨앗을 엄청나게 많이 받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법칙에 어긋난다는 것이에요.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가 있는 대로 많은 씨앗을 뿌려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누가 알아주든지 누가 못 알아주든지 간에 우리는 왼손이 하는 것을 오른손이 모르도록 최선을 다하여 다 심어놓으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몰라요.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일어났던 일입니다. 성도 중에 결혼한 지 7년이 지나도록 아이가 없는 부부가 있었습니다. 시험관 아기를 수도 없이 걸쳐서 시도를 해봤지만 실패한 그런 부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일날 설교 가운데 가는 선교사 아니면 보내는 선교사로 가야 된다는 그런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설교가 끝난 다음에 목사님이 광고 중에 이제 베트남 선교를 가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자원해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라는 광고가 끝나자마자 그냥 아무 생각도 않고 그냥 아멘 하면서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 그대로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며칠이 지난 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렇게 갖고 싶었던 아기가 7년 만에 태중에 들어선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도 너무나도 감사한데 몇 해가 또 흘러서 이제는 캄보디아 단기 선교를 가기 위해서 목사님이 이제 설교 이후에 광고하면서 자원하신 분들은 자원하시라 이렇게 광고를 했던 것입니다. 이제는 어린아이도 생겼겠다. 갈 수가 없어서 가시는 분들의 한 분의 선교비를 전액을 자기들이 부담하고자 그렇게 결정한 것이에요. 순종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들이 있는데 그렇게 결정한 그 주간에 둘째 아이가 생겨난 것입니다. 이쁜 딸을 나중에 갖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선물이. 저는 이런 살맛나는 증언, 이런 살맛나는 간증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놀라운 일들이지요. 이 사람은 선한 씨앗을 심었는데 저 사람이 내가 심은 선한 씨앗을 열매를 먹은 거예요. 그리고 저 사람이 심은 씨앗을 열매를 내가 또 먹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 서로서로 의지하고 이게 마중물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점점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자에게 이런 놀라운 일들을 더 많이 만들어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제 끝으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 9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이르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선을 행할 때 쉽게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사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왜 선을 행할 때 우리가 낙심하고 좌절하느냐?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사람들이 알아주는 일을 할지라도 그것을 사람을 의식하면서 사람에게 잘 보기 위해서 이렇게 큰 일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너는 이미 이 땅에서 상을 받았노라 라고 말씀하면 우리는 이 땅에서 한 선한 일이 헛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주님께 얘기합니다. 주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시겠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주님은 마태복음 19장 29절에서 30절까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함께 읽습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받으리라. 아멘. 그러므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 먼저 될 자가 있느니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 중심적으로 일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른다 하면 아무리 큰 선행을 하고 아무리 많은 큰 일을 한다 할지라도 헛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충성하며 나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을 따라서 사랑의 선을 심고 은혜의 선을 심고 그리고 구제의 선을 심고 헌신의 씨앗을 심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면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정말 크게 책임져 주시고 많은 열매로 맺어주신다는 것을 꼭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랑 친한 목사님께서 저기 수영구의 망미동에서 개척을 하고 자립한 다음에 이제 기도 가운데 양산으로 교회를 이전해 목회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가운데 이제 성도들에게 양산으로 우리가 교회를 이전해서 가야 되겠습니다 하면서 선포를 하고, 어렵지만 부담스럽지만 교회 대출 40을 받아서 이미 건축된 양산에 있는 아름다운 교회로 교회를 이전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에게 이제 힘들겠지만 여기서보다는 교회에 가까운 데로 삶의 터전을 이전하여 함께 신앙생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권면을 한 거예요. 그때 몇몇 사람들을 제외하고는 수많은 성도들이 불평을 하면서, 목사님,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정든 이곳을 떠나 꼭 그렇게 양산까지 우리가 이사를 해야 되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소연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 양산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교회 은행 대출이 이거 인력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양산에서 정착을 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목회를 이제는 열심히 충성을 다하며 목사님의 비전을 따라 최선을 다하면서 충성봉사하며 지역사회를 섬기며 나아갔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몇 해가 지나자마자 양산으로 이사한 그 아파트 값이 무려 1년 새에 1년 1억 이상씩 뛰어올라 버린 거예요. 자영업을 하는 성도들이 처음에는 장사가 되지 않아서 파리만 날아다니는 뿐이었는데 지금은요, 코로나19에도 불구하고 그냥 손님들이 줄을 서서 그 식당에 올 정도로 대박이 터져버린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그 간증의 일부일 뿐이에요.
지금 오늘 그 교회는 장로 임직식을 합니다. 새로 임직하는 장로님 두 분이 교회에 차들이 있어요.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생각하기를 교회 임직을 하니 우리들이 교회를 위해서 뭔가를 헌물을 해야 되는데 그 두 분이 힘을 합쳐서 교회 스타렉스 3천 4천만 원 되는 스타렉스를 두 분이 힘을 합쳐서 헌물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그런 헌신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낡은 자가용을 타고 다니고 헌 차를 타고 다니지만 교회의 차만큼은 정말 아름다운 그런 좋은 차로 성도들을 실어 날려야 된다는 뜻을 가지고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헌신봉사하는 거예요. 하는 일이 잘 됩니다. 자손들이 축복을 받게 됩니다. 생업이 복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들이요, 저는 이 간증들을 끊임없이 알 수 있습니다. 그 목사님은 저만 만나면 이런 간증들을 끊임없이 제게 쏟아붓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놀라운 기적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합니다. 선을 행하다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게 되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 우리가 하나님의 일과 세상을 일하면서 때로는 인간이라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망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진정 사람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언제든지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선한 씨앗을 부지런히 숨겨서 남은 생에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거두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뿌린 대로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19 여파로 인해서 우리가 세상 일과 하나님을 일을 하면서 주님의 일을 섬기다고 하면서 때로는 피곤하고 열매가 맺히지 않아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저여, 이제라도 눈물로 좋은 씨앗을 많이 심어 기쁨으로 그 열매를 거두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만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씨 뿌릴 때 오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기회가 주어진 대로 충성, 봉사, 헌신, 헌금할 수 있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생에 그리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